아침 예배에 나오신 여러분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함께 은혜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12장 43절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12장 43절의 말씀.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유월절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이방 사람은 먹지 못할 것이나. 아멘. 저는 출애굽기 12장 43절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잘 아시다시피 유월절은 이스라엘 백성이 그 엄청난 430년간의 애굽에서의 종살이에서 해방된 것을 기념하는 절기입니다. 그들은 새해 첫날 14일에 해질 무렵 흠없는 새끼 숫양이나 새끼 숫염소를 잡아서 그 피를 집 좌우 문설주와 문과 인방에 바르고 그 고기를 불에 구워 누룩 없는 빵과 쓴 나물을 함께 먹으면서 유월절을 기념했습니다. 그리고 유월절 식사를 할 때에는 허리띠를 띠고 신을 신은 채로, 게다가 손에는 지팡이를 잡은 채로 서둘러 먹어야만 했습니다. 참 이상한 모습이죠. 전체적인 그림을 보면 유월절 식사는 피가 묻어있는 문 안에서 잘 준비된 음식이 아니라 너무나도 경황이 없는 사람들처럼 빨리 준비한 음식을 허겁지겁 먹는 그런 의식입니다. 이렇게 이상한 특별한 식사의 모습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백하는 하나님의 가장 위대한 구원 역사를 기념하는 것이었습니다. 즉 그것은 자신들을 고난으로부터 건져내셔서 새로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애굽의 장자들이 죽어가던 그날 밤에 자신들이 하나님이 지시하신 대로 어린 양이나 어린 염소의 피가 묻어있는 문 안에서 죽음으로부터 보호함을 받고 새로운 출발을 할 수 있었던 것을 이 특별한 이상한 고난의 식사를 통해 매년 기념하며 기억했던 것입니다. 이렇듯 유월절 식사는 세상에서는 별 볼 일 없는 식사, 맛이 없는 저녁일 수도 있었고 좀 특이하고 이상한 식사처럼 보일 수도 있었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그 엄청난 죽음과 고난의 자리에서 건진받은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는 감사의 식사였습니다. 이와 비슷한 게 우리가 치르는 행사가 있죠. 성찬식입니다. 우리의 성찬식은 이스라엘 백성의 유월절 식사와 같은 의미, 같은 맥락을 갖습니다. 그렇기에 유월절 식사뿐만 아니라 성찬식이라고 하는 식사 자리는 아무나 참가할 수 없습니다. 오늘 본문은 유월절 식사와 관련해서 이방 사람은 먹지 못할 것이나 라고 하며 이방 사람은 유월절 식사에 참여할 수 없음을 분명히 말합니다. 이방 사람으로 번역된 히브리어 단어는 콜벤 네카르인데 모든 이방인의 아들이라고 직역할 수 있습니다. 본문에서 이방 사람은 이방인과 나그네나 일시적인 일을 위해서 고용된 사람들을 포괄하는 말로 이들은 유월절 식사에 참여할 수 없습니다. 이들이 유월절 식사에 참여할 수 있는 방법은 할례를 받아서 자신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임을 확증하는 길밖에 없었습니다. 핵심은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에 대한 믿음이 있어야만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는 것이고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은혜가 되는 것은 그 고통스러운 죄와 사망으로부터 우리를 십자가에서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있을 때입니다. 믿음이 없이는 우리를 향해 넘치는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지 못합니다. 유월절 식사나 성찬에 참여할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우리는 오직 믿음이 있어야 은혜를 입을 수 있습니다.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가 없이는 우리가 아무것도 아님을, 우리가 하나님께 구원받을 수 없는 존재임을 기억하고 우리의 몸이 그 영원한 생명과 부활에 들어갈 수 있는 그 궁극적 구원이 주어지는 것, 그것이 십자가의 은혜이고, 그런데 믿음 없이는 안 된다는 것, 그것을 생각하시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는 사람으로, 받았지만 그것을 누릴 수 있는 사람으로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우리가 되도록 최선을 다해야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고맙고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를 사랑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값없이 구원하여 주셔서 행한 것이 없어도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순종하기만 하면 값없이 우리의 모든 것들을 부족함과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구원해 주시는 은혜를 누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기 위하여서 믿음이 있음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셨는데, 오늘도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 그것을 믿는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고 그 믿음을 붙잡고 살아가는 저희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그 무한한 은혜 속에서 기쁨과 감사의 삶을 살아내는 저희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 안에서 승리하시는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